사유의 방으로 들어갑니다. 좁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서 사유의 방은 굉장히 넓은 한 100여 평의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 안에 두 개의 반가사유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공간이 이렇게 넓게 보이는 데는 비밀이 하나 숨어 있는데, 반가사유상을 기준으로 해서 경사가 져 있어요. 천장과 바닥 부분에 경사가 지어 있어서 관람자가 공간을 조금 더 멀리 길게 볼 수 있도록 좀 효과를 낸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사유의 방이 조금 더 이렇게 신비하고 그리고 멋있는 공간이 된 것 같아요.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여러분들 사유의 방을 온전히 즐기고 싶으시면 평일 오전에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외규장각 의궤를 이렇게 형상화시켜서 공간에 전시하니까 굉장히 좀 멋있네요. 유니크하고 굉장히 멋있습니다. 이 외규장각 도서는 왕실에서 행해졌던 그런 의례를 기록한 기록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도 해놨네요. 외규장각 도서는 프랑스와의 20년간에 걸친 긴 협의를 통해서 국내로 들어올 수 있게 됐어요. 굉장히 소중한 우리 문화재죠.